넓은 벌동쪽 끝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노후 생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육십 대를 맞이한 제가 인생의 다양한 경험과 시행착오를 통해 얻은 소중한 제 경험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매주 새로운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준비했어요. 바로 돈 버는 은퇴를 위한 국민연금 활용 전략과 제가 직접 겪었던 연금보험의 진실을 여러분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연금 개혁 소식 들어보셨나요? 빠르면 내년, 늦어도 후년엔 꼭 개혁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니 보험료율이 현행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부담은 늘어나지만 받는 연금액은 거의 비슷하다고 해요. 특히 우리 육십 대에게는 대응할 시간이 정말 부족합니다. 제가 십 년간 연금보험에 가입했던 적이 있습니다. 노후 준비로 최고라는 말에 믿고 매달 오십만 원씩 꼬박꼬박 납부했어요. 그런데 결과가 어떨까요? 총 육천만 원을 넣었지만 해지할 때 돌려받은 금액은 고작 사천삼백만 원이었어요. 무려 천칠백만 원이나 손실이 생긴 거죠. 이 경험을 통해 연금보험의 숨겨진 함정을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연금보험에는 다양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 실제 수익률이 너무 낮아요. 보험사들은 삼에서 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홍보하지만 실제 수수료를 제외하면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물가 상승률까지 고려하면 오히려 손해죠. 둘째, 초기 수수료가 정말 높아요. 저도 처음 이 년간 납부한 보험료의 절반이 수수료로 사라졌습니다. 셋째, 중도 해지하면 원금 손실이 커요. 제가 십 년을 유지하고도 큰 손실이 났는데 오 년 만에 해지하면 더 큰 손실을 봅니다. 넷째, 상품이 너무 복잡해요. 수익률이나 만기 수령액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수령액을 지나치게 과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수령액은 기대보다 훨씬 적습니다. 제 채널의 한 구독자는 십오 년간 연금보험에 가입했는데 같은 돈을 국민연금에 넣었다면 두 배 이상의 연금을 받을 수 있었다고 후회하셨습니다.
이 사례는 지난 인터뷰 영상에서도 소개했었죠. 국민연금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구체적인 수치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국민연금의 실질 수익률은 평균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은행 예금이나 연금보험보다 훨씬 높습니다. 예를 들어 월 오십오만 원씩 이십 년간 납부하면 국민연금은 매월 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지만 연금보험은 약 사십에서 오십만 원, 은행 적금은 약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만 받게 됩니다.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률과 연동해 매년 연금액이 인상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의 위험에서 자유롭습니다. 연금보험은 금액이 고정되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실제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또한 국민연금은 보험료 전액이 소득공제되어 연말정산 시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연금보험의 세제 혜택은 매우 적습니다. 국민연금은 다양한 보장 기능도 제공합니다. 장애연금, 유족연금 등으로 가입자를 보다 안정적으로 보호해줍니다. 제가 아는 지인은 십 년 납부 후 장애를 입었지만 매월 팔십만 원의 장애연금을 받고 있어요. 보험회사의 연금보험은 이런 보장이 어렵죠. 무엇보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보장하기 때문에 안전성이 매우 높습니다. 보험회사처럼 파산 위험이 없어요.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된다고 해도 국가가 세금으로 충당하여 연금을 계속 지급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부터 국민연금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최고 보험료를 납부하세요. 현재 최고 보험료는 월 오십오만 원 정도인데 이걸 납부하면 이십 년 후 매월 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하면 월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둘째, 추납 제도를 활용하세요. 제가 지난해 삼 년치 미납 보험료를 추납했는데 월 연금이 십오만 원 증가했습니다. 십 년이면 원금을 회수하고 그 후엔 순수 이익이 되는 거죠. 셋째, 연금보험을 해지하고 국민연금에 전환하세요. 제가 연금보험에서 받은 돈으로 국민연금에 선납했더니 월 연금액이 이십오만 원이나 늘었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연금보험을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넷째, 배우자도 적극 가입시키세요. 저희 부부는 국민연금을 함께 최고 등급으로 납부하고 있는데 이 덕분에 노후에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연금보험 해지와 국민연금 전환 과정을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넓은 벌 동쪽 끝으로.